오늘은 부드럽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계란찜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고고! 처음에 계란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 내열성이 강한 그릇에 계란 두 개를 깨서 넣어주세요. 자, 계란 준비가 끝났으면 빈 냄비에 물 육백 밀리리터 정도 부어주세요. 이제 물이 끓어오르면 준비한 계란에 끓는 물 한 국자 정도 부어주세요. 끓는 물은 오십 밀리리터 정도 부어주시면 됩니다. 소금도 한두 꼬집 넣고 영상처럼 이 분 정도 잘 저어주세요. 오, 이 분이 지났어요. 이제 불세기는 약불로 바꿔주시고요. 냄비 안에 잘 저은 계란을 그릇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뚜껑을 닫고 약불에 십 분 정도 익혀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십 분이 지났는데요. 뚜껑을 열어볼게요. 이야, 부드러운 계란찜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완성된 계란찜에 간장 소스를 조금 넣고 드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계란찜을 만들면 절대 실패할 일이 없어요. 부드러운 계란찜 여러분들도 만들어 드셔보세요.